할렐루야! 하나님의 크신 사랑이 이 새벽에 우리 가운데 가득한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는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일 절 본문을 통하여 은혜의 길에서 돌아서지 마십시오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바울은 오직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게 된다고 십육 절에서 말씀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하나님의 백성이 된 신자는 하나님의 백성답게 믿음으로 살아야 된다라고 어제 본문 이십 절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신자는 언제 어디에서든지 어떠한 상황에서든지 믿음을 따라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야 되는 자들인 줄 믿습니다. 우리 성도 여러분들이 항상 하나님께 질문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 제가 무엇 하기를 원하십니까? 이것입니다. 하나님, 제가 지금 이 상황에서 어떻게 하기를 원하십니까? 이것입니다. 그래서 언제나 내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과 동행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 이십일 절을 보면 내가 하나님의 은혜를 폐하지 아니하노니 만일 의롭게 되는 것이 율법으로 말미암으면 그리스도께서 헛되이 죽으셨느니라. 먼저 내가 하나님의 은혜를 폐하지 아니한다라고 바울은 말했습니다. 여러분, 바울이 어떠한 권위를 가지고 있어서 하나님의 은혜를 폐할 수 있는가? 그런 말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어찌 하나님께서 베푸신 은혜를 인간이 폐할 수 있겠습니까? 그런 의미가 아니죠. 이 말은 갈라디아서 일 장과 이 절에서 계속적으로 말씀했던 바울 자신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을 받고 사도로 부름을 받아 할례 받지 않은 이방인에게 복음을 전하는 사명자로 부름을 받았다라는 것을 증거하는 것입니다. 이 일이 바울이 어떠한 능력이 있어서 가능한 것입니까? 바울이 어떠한 준비가 되어서 또한 바울의 어떤 가지고 있는 성품이 좋아서 하나님께서 이방인의 사도로 불러주셨나요? 그것은 아닙니다. 여러분, 바울 이전의 사울은요, 허물과 죄로 죽은 자입니다. 그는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을 잡아 죽이기 위하여 가장 앞선 행동대장이었습니다. 그러나 그의 도전에도 불구하고 그가 다메섹으로 살기 등등하고 그래서 힘을 가지고서 하나님을 믿는 자들, 예수님을 믿는 자들을 잡아 죽이려고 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바울이 거부할 수 없는 은혜로 바울의 삶에 찾아오셨습니다.
사도 바울은 이 주님의 부르심에 응답할 수밖에 없었고 거꾸러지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이 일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입니다. 바울은 하나님의 은혜로 건지움을 받기 이전과 하나님의 은혜로 건지움을 받고 나서의 확연한 변화가 나타납니다. 무엇입니까? 율법의 지배에서 복음의 지배로 바뀌게 된 것입니다. 자신의 의를 위하여 열심히, 그것도 다른 사람보다 더 열심히 율법의 지배를 받아 율법을 신봉하며 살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러한 바울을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건져주셨습니다. 건져주다, 구원해주다 이것입니다. 진정한 영생이 무엇인지를 이제 바울은 깨닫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참뜻이 무엇인지를 바울은 알게 되었습니다. 구약에서 지속적으로 말하고 있는 숨겨져 있는 비밀스러운 하나님의 은혜가 무엇인가를 바울은 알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바로 이게 하나님의 은혜라라는 뜻입니다. 이러한 은혜를 받은 바울 자신이 무슨 상황에 어떤 상황에 이른다고 해서 내가 다시 율법으로 돌아갈 수 있을 거냐? 그럴 수 없다 이 말입니다. 나는 결코 율법으로 돌아가지 않을 것이다 라는 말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나는 결코 하나님의 은혜를 폐하지 아니한다, 아니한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폐하다라는 단어가 헬라어로 아데테오입니다. 이것은 거절하다, 버리다라는 뜻입니다. 이렇게 해석할 수 있죠. 나는 무슨 일이 있어도 하나님의 은혜를 버리거나 하나님의 은혜를 거절하지 않을 거고 하나님의 은혜를 떠나지 않을 것입니다. 이것입니다. 바울은 말합니다. 나는 결코 하나님의 은혜의 길에서 돌아서지 않겠습니다. 특별히 여기에서 바울은 이 마음의 상태를 과거 완료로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지난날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해서 하나님께 충동적으로 한번 하나님, 제가 하나님을 떠나지 않겠습니다. 이런 것이 아니라 일시적인 고백이 아니라 현재형으로 사용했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의 은혜의 온전한 다스림 속에 지금 나는 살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살기를 원합니다. 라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고백한 것입니다. 그렇게 바울은 매일매일 하나님의 은혜 앞에 살기를 다짐하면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삼십일 절에 형제들아, 내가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서 가진 바 너에게 대한 나의 자랑을 두고 단언하노니 나는 날마다 죽노라. 바울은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기를 소망하면서 자신에게 적이 되는 또는 자기에게 가장 원수가 되는 그리고 자기에게 가장 치명적인 약점인 그 대상을 죽이기로 결정했습니다. 그 대상이 누굽니까? 바로 자신입니다. 자신을 날마다 죽이겠다라고 말했습니다.
바울 자신의 의가 하나님의 은혜를 가로막는 장애물이 될 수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를 거역하는 괴수가 바로 자신이기 때문에 날마다 자기를 죽이겠다라고 선언한 것입니다. 바울은 결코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살 수 없는 존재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이러한 바울이 어찌 하나님의 은혜를 거절하겠습니까? 이십일 절 하반절을 보시면요. 만일 의롭게 되는 것이 율법으로 말미암으면 그리스도께서 헛되이 죽으셨느니라. 바울은 이십일 절에서 율법의 허구를 폭로하고 있습니다. 이 안에 율법의 허구가 있다는 걸 여러분 아십니까? 그것을 폭로하고 있는 바울의 마음을 아시겠습니까? 율법을 따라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은 지금 사기를 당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바울도 복음 이전에 율법 지배를 받고 있었을 적에 철저하게 율법이 구원을 완성할 수 있고 또한 율법으로 말미암아 내가 의롭게 될 수 있다는 것을 믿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율법주의자가 되어서 철저하게 율법을 신봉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복음을 접하고 복음을 깨닫게 되니 율법이 얼마나 허구인가를 알게 된 것입니다. 이십일 절에 말하는 내용이 이와 같습니다. 만일 율법으로 의롭게 될 수 있다면, 만약 율법으로 사람이 완전해질 수 있다면, 만약 율법으로 사람이 구원받을 수 있다면, 만약 율법을 지킴으로 천국에 갈 수 있다라면, 만약 율법을 지킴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다라면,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의 고난을 당하시면서까지 죽을 이유가 있겠는가, 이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인류를 구원하기 위하여 위대한 계획을 세우셨습니다. 우리가 받은 이 구원은요, 어떠한 하나님께서 일시적인 충동으로, 감정으로 베푸신 것이 아닙니다. 모든 것, 그러니까 구약에서 메시아에 관한 모든 예언들을 다 성취하시고 하나님의 때에 독생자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예언대로 다윗의 혈통, 다윗의 가문으로 태어나신 것입니다. 그리고 그분은요, 철저하게 하나님의 뜻을 성취하시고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습니다. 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의 위대한 작품은 하나님께서 설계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은혜로 모든 것을 계획하셨고 하나님의 은혜로 모든 것을 진행하셨으며 하나님의 은혜로 끝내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고 하나님의 은혜로 그는 부활하셨으며 하나님의 은혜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승천하셔서 하나님 보좌 우편에 계시는 줄 믿습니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성경은 곳곳에서, 구약 성경 곳곳에서 하나님의 은혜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은혜라는 단어를 정확히 표현하진 않았습니다. 그러나 그의 모든 행적, 예수님의 모든 행적, 그의 가르치심, 그의 이적과 기사, 이 모든 것은요, 하나님의 은혜가 어떠한지를 이스라엘 백성들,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보여주신 것입니다. 천국 복음을 증거하셨을 적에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를, 더 나아가 예수님께서 예화로 말씀하셨을 적에 가장 대표적으로 탕자의 비유, 잃은 양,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은혜, 아버지 하나님의 마음이 어떠한가를 예수님께서는 증거하지 않았습니까? 이게 바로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여러분, 구원은 하나님의 은혜로 작정되었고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에게 공급된 것입니다. 그런데 기독교가 거짓이라고 말하는 자들이 있습니다. 예수님이 가짜라고 말하는 자들이 있습니다. 자신들이 지금 무슨 말 하고 있는지도 모르는 자들입니다. 하나님을 만홀히 여기는 자들이죠. 하나님은 언제나 하나님 자신을 존귀하게 여기는 자를 존귀하게 여기시고요, 하나님을 멸시하는 자를 하나님께서 경멸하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들은 하나님의 무서운 심판을 받아야 될 대상이 되는 것입니다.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의 위대한 계획은 하나님의 작정입니다. 예수님의 죽음은 헛되거나 쓸데없는 죽음이 아닙니다. 그러므로 바울은 율법으로 다시 돌아간다라면 그리스도의 죽음을 헛되 여기는 것으로 만드는 것이고 하나님의 은혜를 버리는 것이다 라고 말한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지금 말하는 거예요. 나는 결코 은혜를 떠나 율법으로 돌아가지 않겠다, 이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믿음 생활하다가 때로는 어려움을 경험하기도 합니다. 힘들지 않은 인생은 없습니다. 행복하다고 인생이 힘들지 않는 법은 없습니다. 모두가 힘듭니다. 그러나 그 안에서도 행복을 누리는 것입니다. 믿음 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열심히 기도하고 하나님의 중심으로 살려고 하지만 이내 풍랑을 마주할 때도 있습니다. 정말 이 풍랑은 와, 내가 감당하기 어렵다. 이거 넘어가기 너무 어렵다. 이거 너무 힘들다. 라고 생각되는 풍랑도 있습니다. 그 순간 아무도 없는 듯한 외로움을 느끼기도 합니다. 내가 잘못 믿고 있었나? 내가 지금 기도하고 있는 모든 것이 잘못되었나? 라는 회의도 들기도 합니다. 어떤 이들은 이러한 큰 시험을 받아 하나님을 저주하고 떠나는 경우도 있습니다. 우리 주위에 그것도 아주 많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결코 이 은혜의 길에서 돌아서지 마십시오. 환난과 어려움으로 인하여 하나님을 저주하고 떠난다라면 더 이상 살 수 있는 방법과 살 수 있는 길은 없습니다. 더 이상 심폐소생술도 불가능하다라는 것입니다.
이 은혜의 길은 생명의 길입니다. 이 길 말고는 소망이 없어요. 하나님의 은혜 말고는 이 땅 위에 소망은 없다라는 것입니다. 어떠한 어려움이 있고 힘듦이 있더라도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은 우리의 손을 붙잡고 있습니다. 시편 삼십칠 편 이십삼 절과 이십사 절을 보면요, 여호와께서 사람의 걸음을 정하시고 그의 길을 기뻐하니 그는 넘어지나 아주 엎드려지지 아니함은 여호와께서 그의 손으로 붙드심이로라. 넘어질 수는 있어요. 그러나 엎드려지지 않습니다. 우리는요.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의 은혜의 손이 지금 우리를 붙잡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권능의 손으로 우리를 붙잡고 있기 때문입니다. 결코 은혜의 길에서 돌아서지 마십시오. 이 길 끝에서 우리를 기다리고 계시는 하나님을 바라보십시오. 신자는 하나님과 소망으로 동행, 하나님과 소망으로 동행하는 자가 바로 신자입니다. 소망 그리고 동행입니다. 우리를 소망하게, 우리가 하나님을 소망하게 해주신 것도 하나님의 은혜요. 우리가 하나님과 동행하게 해주신 것도 하나님의 은혜인 줄 믿습니다. 내가 뭐 잘나서, 내가 뭘 잘해서 하나님께서 나를 선택해 준 것이 아니라 전적으로 하나님께서 나를 불러주셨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창세전에 나를 선택하여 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소망하게 되었고 그 소망 가운데 하나님과 동행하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살리기 위하여 독생자 아들을 주셨습니다. 자기 아들을 내어주신 이가 어찌 다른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않겠습니까? 여러분께서 소원하고 있는 것, 소망하고 있는 것, 하나님의 뜻에 소망하고 있다라면 하나님께서는 모든 걸 다 허락하여 주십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가 잘해서가 아니에요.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입니다. 오직 하나님을 바라보시고 이 은혜의 길에서 하나님과 동행하며 기쁨으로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